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아멘. 함께 합독한 로마서 오 장 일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은 왜 우리를 구원하셨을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그런 소리 많이 듣지. 구원받았습니다. 구원받았나? 아멘. 구원받았어? 그러면 하나님이 왜 구원했을까? 이제 그 어, question mark를 우리가 하나씩 풀어가길 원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와 어떻게 하길 원하셨나? 어, 그것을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어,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모든 유대인이나 헬라인 모든 사람들은 죄 아래 있다. 율법으로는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한 명도 없다고 그렇게 말해요. 그래서 모든 사람을 어디 가운데로 이끌고 내려가냐면 절망 가운데로 이끌고 내려가. 절망 가운데로. 그리고 나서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 삼 장 이십일 절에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는데 이 의, 하나님의 율법 외에 나타난 이 하나님의 의는 어떤 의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을 수 있다. 아멘. 여러분들은 어떻게 구원받았습니까? 어떻게 구원받았어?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거예요. 아멘. 나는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았습니다. 그게 나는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았습니다. 어느 누구도 자기의 행위로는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율법을 백 퍼센트 지키면 신명기는 의를 얻을 수 있다. 그러나 율법의 문제는 무엇이냐면 그 율법을 백 퍼센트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게 문제야. 왜 그러냐면 죽기 일보 직전까지 율법을 지켰다 할지라도 그 순간 율법을 딱 한 번 어기면 지금까지 지켰던 모든 의는 다 무효가 돼요. 율법은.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까지 율법을 백 퍼센트 지킨 사람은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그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실 것. 예수님이 나 때문에 죽었다 라고 내가 입으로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해서 그 예수님을 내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를, 예수님의 의를 우리가 덧입는 거예요. 일생의 이 신분의 변화는 딱 한 번 일어나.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라고 믿을 때 저 십자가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내 모든 죄는 예수님 앞으로 넘어가요. 전에 지었던 죄, 지금 짓는 죄, 앞으로 지을 모든 죄가 누구한테 넘어가냐면 예수님한테 넘어가요. 그리고 예수님의 뭐가 나에게 오냐면 예수님의 의가 나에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 의의 옷을 우리에게 입혀주신다고. 목사님이 늘 얘기하잖아. 옆 사람 봐봐. 예수님의 옷 보여? 실상은 안 보이지만 그 예수님의 옷은 누구 눈에 보이냐면 하나님 눈에 보여요. 아멘. 하나님 눈에는 이 우리가 입고 있는 이 옷이 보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눈에는 예수님의 그 깨끗한 세마포 옷, 예수님의 의의 옷이 하나님 눈에는 보여. 그래서 우리를 의로운 자기 아들이다, 딸이다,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의를 얻을 수 있는가? 그것은 예수님을 내가 믿는 거예요. 지금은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라는 고백이 쉽잖아요. 그런데 일 세기 때 예수님을 내가 믿습니다라고 입으로 말하면 어떻게 됐을까요? 잡혀가서 원형 경기장에서 사자밥이 되는 거예요. 일 세기 때는. 그러니까 내가 마음으로 믿었어요. 입으로 시인한다는 건 뭐냐면 일 세기 때는 자기의 목숨을 건다는 거예요. 예수 이름 앞에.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냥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런 가벼운 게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라는 그 고백은 뭐냐면 예수님이 나의 왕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의 의의 옷을 나에게 입혀 주시려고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삼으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화목제물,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를 회복할 때 드리는 제사가 화목제예요. 화목제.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를 회복할 때 드리는 제사가 화목제고 그 제사의 제물이 화목제물이에요. 하나님과 여러분들의 관계가 어디서 깨어졌죠? 그렇지. 창세기 삼 장에서 깨어진 거야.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기 전에는 늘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함께 거닐었단 말이에요. 동산을 거닐었어.
자, 퀴즈. 하나님과 함께 거닐다가 천국 간 사람 있어. 누구야? 에? 에, 노. <laughs> 에녹. 어, 미드라시에 보면 어떤 얘기가 있냐면 이 에녹이 하나님과 늘 걸어갈 때 점심때가 되면 돌아오는 그 기점을 점심때까지 쭉 걸어갔다가 점심때가 되면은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왔대요. 늘 그렇게 했대. 그런데 어느 날은 하나님과 대화가 너무 재밌는 거야. 하나님과 함께. 그래가지고 돌아오는 기점을 잊어버리고 그냥 쭉 간 거야 이제. 그래서 하나님이 야, 니네 집 가려면 내일 될 것 같다. 그냥 우리 집으로 가자. 그래서 삼백 년 만에 그냥 하나님의 집으로 갔다. 미드라시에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재미있는 이야기가. 하나님과 함께 이 아담과 하와가 늘 함께 동산을 거닐고 하나님과 함께 이렇게 재밌는 이야기도 했단 말이야. 하나님, 어제 그 먹은 치킨 있잖아요. 치킨. 그때는 사실 치킨을 안 먹었어. <laughs> 화목제물은 무엇이냐면 그때 깨어진 관계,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가 화목제사인데, 화목하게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그때 제물이 뭐냐면 화목제물이에요. 그리고 이제 죄와 관계없는 화목제사가 있어요. 그건 무엇이냐면 감사제가 있어. 서원제가 있어. 서원제는 뭐냐면 하나님 앞에 서원하는 거야. 하나님 앞에. 그리고 자원제가 있어. 그건 뭐냐면 구제헌금. 하나님 앞에 구제헌금 드릴 때 드리는 제사가 있어. 이거는 죄와 감사, 관계없이 드리는 감사제예요. 화목제예요. 그래서 화목제는 두 가지가 있어. 뭐냐면 죄 때문에 깨어진 관계를 회복할 때도 화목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과 화목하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해. 그것이 하나님 앞에 내가 화목하게 지내는 게 감사해. 그때 하나님 앞에 감사제를 드리는 거야. 화목제는 그런 두 가지 기능이 있어요. 그런데 이 화목제물을 누가 준비하냐면 하나님이 준비하셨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화목제물을. 사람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과 관계를 깨뜨렸어. 그러면 제물은 누가 준비하는 게 맞지? 사람이 준비하는 게 맞지. 그렇죠? 사람이 준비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오늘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해요. 시작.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아멘. 주어가 하나님이에요. 주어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졌는데 사람은 몰라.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졌는지도 몰라. 관심이 있어?
몰라. 관심 없어. 그치? 나도 그랬어. 나도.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야 되는 이유가 거기 있어요. 내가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남을 통해서 내가 만나면 그때 비로소 내가 깨달아지는 거야. 아, 예수님이 나 때문에 죽었구나. 그 예수님을 하나님이 화목제물로 준비하셨구나. 그것은 성령을 내가 받을 때 그것이 확 깨달아지게 돼 있어요. 그때 사실은 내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그때 딱 도장이 찍혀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만나잖아? 그러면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그 믿음에 도장을 꽝 찍어버리는 거예요. 이 도장은 변개되지 않아. 변개되지 않아. 성령 훼방죄 그리고 이단에 빠지지 않는 이상은 이 도장은 무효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의 신분의 변화는 일생에 딱 한 번만 이루어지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졌는지도 몰라요. 몰라. 초등부한테 내가 그랬어. 너 예수님 왜 죽였어? 그러니까 울라 그래. 제가 언제 죽였어요? <laughs> 저 예수님 안 죽였어요. 사실은 나도 죽였단다. 사실은. 사실은 나도 그 예수님을 죽였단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지 않으셨으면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예요. 그 화목제물을 누가 준비하셨냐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그 화목제물로 준비하신 거예요. 맞아요? 이성적이에요? 논리적이에요? 아니잖아요. 이 비이성적이고 비논리적인 것을 설명할 수 있는 단어가 뭐냐면 사랑이에요. 사랑. 아, 에베소서는 뭐라고 말씀하냐면 사랑 때문에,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을 언제 선택했냐면 창세 전에 선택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내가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을 믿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창세 전에 선택하셨어요. 그리고 그 사랑 때문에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이 땅에 보내셨고 그 사랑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기꺼이 죽으신 거예요. 그리고 부활하신 거예요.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그 구원의 도장을 찍어서 우리의 구원을 확증하셨다. 에베소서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많이 그런 이야기를 하죠. 한번 옆 사람하고 인사해봐요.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는 증거가 뭐야? 라고 그럼 뭐라고 말할 거야? 그렇지. 십자가. 박수.
십자가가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증거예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내가 뭔데 자기 아들을 죽이냐고. 만약에 누가 나한테 무엇 때문에 달라 죽이게 달라 그러면 내가 죽였어? 차라리 나를 죽여라 그러지. 부모는 그런 거야. 부모는 아무리 내 자식이 살인죄를 지고 집에 왔어. 그런데 경찰이 초인종을 누르는 거야. 왜 왔습니까? 당신 아들이 사람을 죽였대요. 그러면 그래요? 얼른 데려가세요 하고 내줄 부모가 어딨냐고. 없다니까. 부모는 내 자식이 누구를 죽이고 왔다 할지라도 야, 숨어. 숨어. 내가 뒷문 열어놓을 테니까, 내 경찰을 붙잡고 있을 테니까 빨리 멀리 도망가. 어. 그리고 내가 여기다가 돈 넣어놓을 테니까 필요하면 찾아서 써. 이렇게 얘기하는 게 부모라고, 부모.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내가 뭐라고 당신의 아들을 나를 위해서 대신 내놓는 거예요. 내놓는 거예요. 왜? 왜 그랬다고? 왜 하나님이 당신의 아들을 기꺼이 십자가에서 죽였다고? 사랑해서. 아멘. 나를 사랑하는 증거가 뭐냐? 그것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준비하셔서 십자가에서 내준 거예요. 내 죄 때문에 예수는 내줌이 되고 그 의를 나에게 주셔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를 삼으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 왜? 그 문제를 우리가 풀어보려고 그래요. 하나님은 왜 나를 구원하셨을까? 이거를 풀기 위해서 마태복음 십칠 장, 마가복음 구 장, 누가복음 구 장에 변화산 사건이 나와요. 변화산. 변화산 사건이 뭐죠? 예수님이 변화됐는데 거기 누가 있었어? 모세와 엘리야가 있었지. 그런데 이 세 분이서 말씀을 나눠요. 변화산에서 예수님, 변화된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 세 분이 대화를 나누는데 그 대화의 내용은 어디에서만 나오는가? 누가복음 구 장에서만 나와. 시작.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별세하실 것을 말씀하실세. 아멘. 별세가 뭐야? 별세? 죽는 거야. 죽는 거. 죽음. 별세하셨습니다. 그건 뭐냐면 죽으셨습니다. 그 뜻이야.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가 나눈 대화가 뭐라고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뭐 할 것을 얘기한 거예요? 죽을 것을 얘기한 거예요. 죽을 것을. 그런데 이 죽음의 헬라어가 뭐냐면 엑소도스, 엑소도스.
엑소더스는 뭐예요? 출애굽이에요. 출애굽. 출애굽, 엑소더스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 죽음이라는 의미가 있고 출발하다라는 의미가 있어. 출발하다. 그래서 모세와 예수님과 엘리야가 이 세 분이서 나눈 게 뭐냐면 출애굽 사건이에요. 출애굽 사건. 모세의 출애굽은 뭘까? 모세의 출애굽. 모세의 출애굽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는 게 모세의 출애굽이에요. 엘리야의 출애굽은 뭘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알 숭배에서 건져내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럼 예수님의 출애굽은 뭘까? 예수님의 출애굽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죄에서 건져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구원, 구원 사역은 성경은 어디하고 연결시키냐면 출애굽과 연결을 시켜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건지셨습니다. 이 이야기를 구약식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냐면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애굽에서 건졌습니다라는 말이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셨을까를 출애굽기 말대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돼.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셨는가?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냈을까를 알면 여러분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왜 구원했는지 알 수 있잖아. 그렇죠? 왜 구원했어요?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사시기 위해서 건져낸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열두 지파 정 가운데에 성막을 만드시고 거기에 좌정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성막 가운데 계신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그 백성들과 함께 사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거기에 좌정하신 거예요. 출애굽기 십구 장 이 절 시작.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서 어디로 데리고 왔어요? 시내산으로 데리고 왔다. 며칠 만에? 오십 일. 정확히는 사십, 한 오 일 정도 돼요. 이 시내산에 도착한 날짜는. 그리고 오 일 동안 뭐 했을까? 이제는 정결케 하는 거예요. 모세는 어디에 올라가고? 시내산에 올라가고, 백성들은 경계까지 나와서 정결케 하고, 하나님이 그때부터 시내산에서 법을 주시는 거예요. 몇 가지 법 주셨을까? 다섯 가지의 법을 주셔. 첫 번째가 뭐냐면 십계명. 시작. 십계명. 사회법, 교회법, 선교법, 성막 건축법.
다섯 가지의 법을 주셔. 그런데 하나님께서 손으로 직접 써주신 건 뭐지? 십계명. 두 돌판에다가 하나님이 직접 써주신 것이 십계명이에요. 그러니까 십계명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이 고스란히 다 들어가 있어. 그 백성들에게 원하는 애굽에서 건져낸 하나님의 그 마음이 어디에 다 들어있냐면 사실은 십계명 가운데 다 들어가 있어요. 첫 번째 계명 다 알지? 시작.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두지 말라. 섬기지 말라가 아니야. 섬기지 말라는 다 알죠. 섬기지 말라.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건 뭐예요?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이야기지. 우상에게 절하지 말라는 거지. 그런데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뭐 두지 말라는 거야? 그래서 나 외에는이란 그 히브리의 단어를 알면 이건 금방 알 수 있다고 목사님이 설교해 줬어. 나 외에는 히브리어가 뭐였어요? 그게 알파나이. 나 외에는의 히브리어가 뭐냐면 알파나이예요. 알은 전치사고 파나이는 어디에서 왔냐면 파님에서 왔어요. 파님은 뭐냐면 얼굴이야. 그러니까 한번 직역해 보자고. 너는 내 얼굴 앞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해가 돼, 안 돼? 다른 어떤 것도 두지 말고 너의 얼굴과 나의 얼굴 사이에는 내 얼굴만 있기를 원해. 목사님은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한 번도 우상숭배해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나는 추도 예배도 안 드려. 왜 그러냐면 첫 번째는 성경에 추도 예배가 없어. 그건 선교 초기에 어쩔 수 없이 많은 선교사들이 죽었기 때문에 복음이 들어오는 통로가 막혀 있는 걸 열기 위해서 해놓은 게 뭐냐면 장례 예배, 추도 예배예요. 이제는 예수님이 다 들어와 있잖아. 그런데 내가 왜 우리 요한이에게 그런 유교적인 문화를 내가 보여줄 필요가 없다고 나는 생각해. 그래서 우리 집에는 추도 예배 쟤네 한 번도 안 드렸어. 그지? 어. 추석날, 설날, 뭐 할아버지 뭐 돌아가신 날, 뭐 이게 추도 예배 안 드려. 우리는 그냥 먹고 놀아. <laughs> 먹고 놀아. 요한이한테 그래서 할머니 언제 돌아가셨니? 그러면 몰라. 왜? 한 번도 그런 걸 한 적이 없으니까. 한 번도. 어, 한 번도.
그러나 누가 나에게 그러면 목사님은 일계명을 지켰습니까? 라고 질문하면 나는 두려운 거지. 왜 두려워? 나는 우상숭배는 안 했어요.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딱 제삿날 가서 내가 형한테 선포했어. 나 더 이상 제사 안 지내. 그러니까 제사 지낼 거면 형 혼자 지내. 그래서 우리, 우리 집 제사가 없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나 나에게 누가 그러면 목사님은 하나님 얼굴 앞에 목사님 얼굴만 있었습니까? 라고 나한테 질문하면 예 라고 대답하기가 쉽지 않다니까. 쉽지 않아. 두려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뭐냐면 내 얼굴이야. 내 얼굴. 내 얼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얼굴을 원하신다니까. 내가 뭔데 내 얼굴 보자고. 충청도 말에 오해가 있는 말이 뭐냐면 보자는 말이야. 보자. 만나자는 뜻이에요. 만나자. 그러니까 예배 보자. 충청도 사람들이 야 우리 예배 보러 가자. 그건 뭐 하자는 뜻이에요? 하나님 만나러 가자는 뜻이야. 사실은 그냥 눈으로 이렇게 보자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자는 얘기예요. 만나자. 어, 만나러 가자는 얘기를 우리 충청도 사람들은 뭐라고 그러냐면 예배 보러 가자 그렇게 얘기를 해. 그런데 다 지방 사람들이 그 뜻을 몰라. 그러니까 나 외에는만 가지고는 이 일계명을 이해하지 못하듯이 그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이 얼굴이 뭐라고? 나 보자고 누구를 죽이셨다고? 아들을 죽였다. 그 아들을 화목제물로 삼으셨다. 이 얼굴, 여러분들 얼굴을 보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 얼굴 앞에 어떻게 나가야 되겠어요? 어떻게 나가야 되겠어요? 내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우리가 진심으로 그 하나님 얼굴 앞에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는 거예요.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누구를 바라보자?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를 바라보자. 아멘. 우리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해봐. 예수를 바라보자. 크게 뒷사람하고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를 바라보는 사람은 반드시 실패하지 않습니다. 아멘.
예수를 바라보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 쓰임 받습니다. 아멘. 그런데 세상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무엇을 보라 얘기하냐? 쇼츠를 보라 그래. 쇼츠를 봐라. 왜? 쇼츠를 계속 보면 여러분들의 전두엽이 파괴되게 돼 있어. 그래서 책 읽는 게 싫어. 이제는. 길게 이야기하는 사고 능력이 떨어져. 그냥 그 짧은 시간에 이 도파민이 계속 분비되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 전두엽이 파괴가 돼. 마귀의 전략이에요. 마귀의 전략. 여러분들이 이제 사랑하면 있잖아. 사랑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알아요? 그렇지, 몰라야지. 안 해봤으니까. 붙어있고 싶어해. 사랑하면 있잖아. 계속 같이 붙어있고 싶어해. 같이 있고 싶어해. 하루 종일 다니고 헤어지는 게 싫어. 그래서 결혼하는 거야. 헤어지는 게 싫어서 붙어있고 싶고 같이 있고 싶어해. 누가 중간에 끼어봐. 누가 중간에 끼어봐. 내가 사랑하는 그 여인과 함께 영화 보러 가는데 친구가 그 딱 꼈어. 그러면 그 친구가 어떻게 보일까? 확 그냥 눈가를. <laughs> 그치? 아니, 사랑하는 사람하고 영화를 보러 가는데 친구가 중간에 철도 없이 눈치 없이 끼어버리면 어때? 그냥 응? 그러고 싶잖아. 그게 뭐냐면 사랑하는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특징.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얼굴을 보길 원하는. 그리고 그 얼굴과 얼굴 사이에 다른 어떤 걸 끼는 게 하나님이 제일 싫은 거예요. 제일 싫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죄를 범했던 거예요. 성전에서 제사도 하나님 앞에 드려. 그리고 그 성전에 뭘 갖다 놨어? 바알 신상 갖다 놨잖아. 아세라 목상 갖다 놨잖아. 그랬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을 섬겼던 게 아니야. 하나님 앞에 제사도 드리면서 바알도 섬겼던 거야. 아세라도 섬겼던 거야. 하나님 얼굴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뭐를 놓은 거예요? 바알과 아세라를 놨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너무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사랑해보면 그 질투가 뭔지 알아. 사랑해보면 앞으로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게 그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왜 구원했어요? 그 아들을 죽이면서까지 왜? 그렇지, 사랑해서. 사랑하는 사람의 특징이 뭐라고? 함께 있고 싶어서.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있고 싶은 거예요. 함께.
그래서 에베소서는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어떤 자격이 됐냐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아멘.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시작. 아멘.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고백해봐. 하나님 사랑해요. 어, 진심으로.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제가 사랑해요. 그렇게 고백하는 저와 우리 모든 고등부 자녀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로마서 오 장 일 절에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하나님과 무엇을 누리자? 화평을 누리자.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자녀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